십이월 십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으로 돌아보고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삶의 고갯마루를 오르려니까 얼마나들 힘드십니까? 올해도 벌써 다 된 것 같습니다. 정몽주나 이색이나 이런 사람들과 함께 고려 말 삼문의 한 사람이었던 이인 길재는 고려가 망하고 조선왕조가 건국되니까 벼슬을 마다하고 그러면 낙향하면서 그 자기가 지나 살았던 그 과거의 삶을 돌아보면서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더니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없구나. 어지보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는 그런 시를 벗습니다. 오백 년 나라도 꿈과 같은데 하물며 한 세대를 사는 인생이야 말해야 뭐하겠습니까? 지금까지 걸어온 걸음이 잘 걸어온 것인지 그 알기 위해서는 가끔 뒤를 돌아보면 자신의 발자취를 보면서 좌로나 우로 치우쳐 걸어온 것인지, 어디쯤에서 잘못된 곳에서 멈춰서 가지고 엉뚱한 짓을 하고 지체하고 있었는지, 똑바르고 올곧은 길을 걸어왔는지를 알게 되고, 그래서 앞으로의 여정도 가늠해 보고 바른 길을 다 재정립하게 됩니다. 돌아보니 잘못된 길을 걸어오는 바람에 죄악된 자리에 서 있었다면 벗어났던 자리로 되돌아가서 새로운 방향과 방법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는 결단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십일 절에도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너에게 내릴 재앙을 마련하고 있고 너희를 칠 계획도 세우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서 각기 자신의 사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너희의 행동과 행실을 고치라고 경고의 말씀을 합니다. 돌아보고 잘못에서 돌이키는 게 바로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사는 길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잘못과 오류를 범할 수 있지만은 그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느냐 아니면 잘못을 알면서도 계속 그 길을 지속해서 같은 길을 걸어가느냐 여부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판가름나게 되는 겁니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결국 멸망의 낭떠러지까지 도달하게 돼가지고 불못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인생에게 에스겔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악인이라도 자기가 저지른 모든 죄악에서 떠나 돌이켜서 나의 율례를 다 지키고 법과 의를 실천하게 되면 그는 반드시 살고 죽지 않을 것이라고 그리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 것 같습니까? 너무 오래 살았다고 그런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아이고 어서 죽어야지 하는 그런 상투적인 거짓말 말고요. 힘이 넘치고 달콤했던 젊은 날이 어젯밤의 꿈과 같은데 저도 벌써 내일 모레면 칠십입니다. 조선 중기 문장가였던 송한필의 우음이 화개자개하여 화락금조풍이라 가련 일출, 일춘산이 왕래 풍우중이라는 어젯밤 내린 비에 꽃이 피더니 오늘 아침 바람에 꽃이 지는구나. 가련하거나 봄날의 일이여 비바람 속에 와, 비바람 속에 왔다가 가는구나. 그 인생이 그 허무하다는 걸 읊었어요. 과년의 지난 범사들을 돌아보면서 인생의 허무를 깨닫고 감사한 일에 대해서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감사드리고 부족했던 마음을 겸비하고 자이든지 타이든지 지은 죄와 현재도 잡혀있는 죄악된 그런 정신과 마음과 육신을 스스로 추슬러 회개함으로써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를 드리고 다시 결단하고 허리띠를 고쳐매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돌아봄이 없다면 돌이킴도 없습니다. 항상 자신의 심령을 주 앞에 돌아봄으로써 하나님 앞에 자신을 복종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묵상의 시간을 꾸준히 가져야 되는 거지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은 내가 남에게 전도하는 오히려 나 자신이 버림을 당할까 두렵기 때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러듯 하나님 말씀을 앞에 두고 그 말씀에 자신을 비춰보는 그런 시간이 얼마나 귀한 것인 줄 알고 자주 그러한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일 년으로 말하면 이때가 바로 그러한 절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갚아야 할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정하고 결심하고 소원하고 약속했던 그런 것들을 정산할 시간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회개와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새해를 바라보면서 기도를 드림으로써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